필드여지도.
블랙은 165, 화이트는 135, 레드는 110m입니다. 짧아요, 짧아.
네. 짧은데 이게 핀이 제가 갔을 때는 우측에 꼽혀 있었거든요.
네.
근데 우측에 물론 공간이 페어웨이 같은 공간이 조금 있어요.
네.
조금 있는데 핀이 우측에 꼽혔을 때는 그쪽으로 가기 쉬워요.
우측으로 갈 확률이 높은데 우측으로 가게 되면 네.
만약에 그린이 있고 핀이 우측에 꼽혀 있다. 그러면 우측으로 갈 확률이 많아요.
네.
좌측에 있으면 이제 퍼터 하시면 되고. 근데 우측인데 페어웨이예요.
네.
그린이 여기까지고 페어웨이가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그 좁은 페어웨이 쪽으로 만약 볼이 갔다. 그러면은 퍼터를 하세요. 거기서 어프로치 하다가 거리 맞추기 되게 힘들어요. 내리막이 이렇게 있거든요.
좋은 팁입니다. 지금 후반전의 첫 번째 파3 홀에서는 오른쪽으로 만약에 공이 갔을 때는 차라리 퍼터를 하는 게 거리 조절에 용이할 것이다. 이 말씀이신 거죠.
조금 크더라도 그린이니까.
그린이니까.
근데 어프로치 하면은 그린이 아닐 수도 있고 더 많이 그린일 수도 있고. 네.
그쵸. 좋습니다. 자, 여기서 뭐 하실래요?
파하겠습니다.
하셨습니다.
우측으로 갔으나 퍼터로 해서 파하겠습니다.
<laughs> 귀여워. 설명이 갔으나 했으나 S라인을 잘 넘겨서 기가 막히게 미친 무슨 역으로 막 이러면서 막 잘하죠, 잘하죠.
네.
좋습니다. 자, 15번째 홀이에요.